오렌지 주식 이루다 2023년 9월 7일 목요일 기준. 주식은 매일매일 흐름이 바뀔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준일 다음날 효력이 상실될 수 있습니다. 투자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추천주, 관심주는 유료회원에게 나갑니다. 유료회원으로 가입하실 분은 연락처 010-3775-5625로 문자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매수 전에 종목에 대해 충분한 조사를 한 후 결정하기 바랍니다. 매수 후 20% 하락할 수도 있으니 반드시 분할 매수할 것을 권합니다. 자주 등장하는 종목이 상승 확률이 높습니다. 반드시 손절, 지지라인 가격이 어디인지 염두에 두고 손절가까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안전합니다. 주식 매수 후 일시적으로 주가가 하락할 수 있으나 손절가를 이탈하지 않으면 주가는 결국 상방입니다. 9월 5일 월요일에 올린 이루다 차트 분석이 잘못되어 다시 올립니다. 9월 5일 월요일에 올린 이루다 차트 분석이 잘못되어 다시 올립니다. 이루다 기업 내용. 동사는 2006년 설립되어 레이저와 고주파 에너지를 이용한 피부과, 안과, 치과 분야 전문 의료기기를 개발, 제조, 판매하고 있음. 특히 레이저 컨트롤 및 고주파 마이크로 닐 응용 시스템에 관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피부과용 전문 의료기기 분야를 중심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동사 제품의 주요 기술 분야는 레이저, 고주파, 집속 초음파로 대표되며 이를 활용한 피부 미용 전문 의료기기가 동사의 주요 매출원임. 2023년 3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11.9% 증가, 영업이익은 51% 감소, 당기순이익은 49.2% 감소. 동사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증가하였고 매출원가율이 개선되었으나 접대비와 광고 선전비, 배송비 등 판관비와 인건비의 증가로 영업이익은 감소하였음. 시장 확대 측면에서 피부과용 의료기기 중심에서 치과용, 안과용, 산부인과용 의료기기 영역까지 타 병과로 시장을 확대해 나갈 계획임.
매수 후 손절 기준은 손절 라인 보통 21선 아래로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음봉이 떨어지면 손절합니다. 단, 장 시작 후 10분에서 20분은 속임수일 수도 있으니 당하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그리고 21선 이탈하는 척하면서 다음날 가는 주식도 많습니다. 그러나 일단 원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정직한 리딩을 추구합니다. 아직 슈팅이 나오지 않은 종목을 추천합니다. 절대로 이미 급등한 주식에 올라타는 무리한 투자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는 무조건 상승한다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다만 승률이 높은 자리를 권합니다. 쉽게 간편한 차트 분석 노하우 클래스를 운영하고자 합니다. 매일 매수 타점에 오는 종목과 매수하지 말아야 할 종목을 선별하여 운영하고자 합니다. 공부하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명 오렌지주식의 VIP 게시판을 통해 실시합니다. 동영상 강의가 아니라 차트와 텍스트만으로 구성된 강의입니다. 복잡한 보조지표 일체 사용하지 않습니다. 쉽고 단순하게 강의하여 초보자들도 빨리 터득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저를 믿고 같이 공부할 분들은 010-3775-5625로 문의 바랍니다.